어, 김치찌개. 역시 국물 음식 최고야. 음, 맛있어.
어? High score of today.
I'm high score?
Baba.
예! 짜란! 아, 힘들어.
짠! 오랜만에 그 flower shop이 하나 있는데 그 생화가 다양한 종류 많이 들어와가지고 꽃꽂이를 해볼까 하고 샀습니다. 뭐 새해에 뭐 다짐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저는 누구보다 이제 제이 계획형 인간이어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즐겨하곤 하는데 올해는 그런 걸 하나도 세우지 않았어요. 그냥 지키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어, 내 곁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정하기. 내가 정말로 소중하게 지내는 친구들한테 다정해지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건강한 거랑. 제가 되게 많이 아팠었는데, 되게 많이? 아니, 좀 아팠었는데 올 초 들자마자. 그래서 좀 느꼈죠. 아, 내가 지금 타지에 나와서 어, 그게 문제가 아니다. 아프지 말자. 그러기로 했어요. 진짜 포르투갈에 꽃 종류가 별로 없어서 꽃, 꽃만 잘해도 꽃 잘하시는 분이 와서 사시면 좋은 사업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가끔. <laughs> 예, 예. 오늘도 꽃을 사왔지요. 그 근처가 그 거기, 거기가 정말 특이한 꽃도 많이 매입을 해주는데 그래서 좀 예쁜 꽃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줘요. 막, 어, 야, 제나야 예쁜 꽃 들어왔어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오늘은 라넌큘러스랑 사이프러스? I don't know. 뭐 데이지랑 뭐 이런 거 있길래 꽃을 좀 갈아보려고요. 근데 일주일에 사- 일주일 전에 샀던 꽃들도 아직 안 시들어가지고 좀 combination 하려고요. 오늘은 좀 많이 안 사왔어요. <laughs> 예쁘다. 음, 너무 예쁘다.
Isto é uma paelhazinha de marisco.
É espetacular.
Certo? E um ótimo apetite. Peguem por aqui, está bem?
Certo.
Ela está mesmo muito quente.
Obrigado.
시간이 조금 오후에 나서 이렇게 휘낭시에를 구웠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이번에도 실패할까봐 영상을 못 찍었다가 지금 뜯다가 또 하나 나갔어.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를 오늘 저녁에 줄라고요. 크루를. 맛이 없으면 못 주는 건데 <laughs> 다행히 맛이 있어. 짜란. 소바, 오코노미야키, 오코노미야, 노모야키네. 짜란. 냉동 참 연어를 팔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거에다가 그리고 쯔유를 만들었어요. 그거. 나 사실 연어 썰 줄을 몰라서. 근데 두툼한 게 맛있으니까 이렇게 썰면 되지 않을까? 결대로 이거 사시미용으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포르투갈 많이 발전했어. 옆으로 썰어야 될까? 이렇게? 이렇게? 밥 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역시 쿠크 아니겠소요?
밥을 편안하게 먹기 위해서 쯔유를 먼저 좀 밥에다가 뿌려가지고 간을 할 거예요. 많이 뿌리진 않고. 아, 양파를 했어야 되는데 까먹었다. 대충 먹지 뭐. 짜란, 간단한 사케동 완성. 아, 쯔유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육수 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연어 괜찮네. 음. 아, 햇살이 너무 좋아.
외식하러 왔어요. 외식을 좀 안 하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당분간 이렇게 저녁에 외식하는 게 마지막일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laughs> 또 제가 좋아하는 이모티브에 왔습니다. 여기에 오늘 마데이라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먹으러 왔어요. 아, 날씨가 너무 추워요. 아, 약간 감기 기운 있나? 지금 그러더라고 점심 먹고 포케볼도 치고 공사를 확인하러 가볼 거예요. 저번에 랑콤을 샀잖아요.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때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지속력이 좋은 것 같아. 아, 저 뭐야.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포르투갈에서는 보통 사람들이 늦어요. 그 약속 시간을 잡으면, 물론 한국도 막 친구들끼리는 십 분씩 늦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 정도가 좀 더 심해요. 예를 들어서 식당을 열두 시 반에 예약을 했으면 그래도 우리는 열두 시 반이나 딱 돼서 나타나거나, 한국은 요즘 웨이팅 많은 가게는 그것도 없겠다. 근데 우리 포르투갈은 삼십 분도 늦어요. 그리고 그게 제 시간에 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아닌 사람도 있어요. 어디나 사람 by 사람이지만 대체로 그래요. 그래서 십오 분 이상 늦으시면은 다른 사람에게 자리가 넘어갑니다 라고 말하잖아요. 그럼 안 늦어요. 저와 함께 일했던 친구들 중에 그만둔 친구도 있고 같이 계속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렇게 그래서 이제 같이 새로 일하게 되는 사람이 들어오면 제가 항상 팀 런치나 팀 디너를 꼭 하거든요. 이제 우리가 일할 때만 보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제 이번에 새로 들어온 친구를 위해서 우리 같이 파트타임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 같이 공사도 하고 어차피 일도 못하니까 저와 일하는 친구들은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에요. 혹은 아시아. 그래서 항상 아시아 쪽으로 런치를 잡아. 그, 그리고 포르투갈에서는 아시아 음식이 비싼 편이에요. 이럴 때 또 회사 카드로 맛있는 거 먹고 하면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래서 오늘도 스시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비가 오고 있어요. 비 왔다 안 왔다 난리야. 날씨 맑았다가 안 왔다가. Bom dia.
Coming home, you get income from one side and going
짠! 짠짠짠!
Nice. You like beer? That beer?
Uh, I normally enjoy the alcohol, not the kid things. <laughs> 밥 다 먹고 풀 치러 가는 중. 이렇게 공사 중 아직. 그래서 저희는, 저는 갑니다. 어쨌든 그리하여서 직원들하고 같이 팀 런치하고 공사도 잘 하고 있는 거 보고 귀가를 합니다. 이렇게 좀 약간 걱정 없이, 식당에 대한 걱정 없이 하루를 보내는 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우리는 금요일부터 다시 일을 할 거라서 그때 다시 모이기로 했습니다. 나도 감성 브이로그 하고 싶은데 할 수 없지. 오늘의 소비. 짜란, 오늘 여성의 날이거든요. 그래서 꽃도 사고, 그리고 좋아하는 빵집에서 빵도 샀어요. 그리고 집 근처 지나가다가 너무 귀여운 소품샵 같은 게 있는데 Portuguese 거 모아서 파는 포르투갈 거. <laughs> 제 눈길을 사로잡은 게 있어요. 짜란. 파스텔 드 나타거든요. 이거 나타집 운영하는 분들 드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여워요. 근데 가격은 좀 사악했어. 도자기긴 한데 그래도 칠 점 오 유로는 좀 비싸. 너무 귀여웠던 게 이 나타가 위에가 그 탄 정도가 다르잖아요, 원래. 그래서 그거 탄 정도를 다르게 만들었더라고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 데리고 왔어요. 이게 뭐냐면 뒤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시나몬이나 설탕 같은 거를 넣고 이렇게 뿌려 먹는 용도래요. 근데 인센스 스틱 넣어도 예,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는. 또 어쨌든 그냥 귀여워서 소품용으로 산 거. 언젠간 어떻게든 쓸 것 같아서. 그리고 빵을 샀는데 이게 초콜릿이 들어간, 후르츠가 들어간 빵이래요. 이 빵은 처음 도전. 왜냐면 그래서 trigo라고 해서 항상 곡물이 들어간 그 기본 빵을 사서 먹는데 요거는 그냥 약간 스낵용으로 그래서 한번 뭔가 샌드위치에 어울리는 빵은 아니고 여기다가 약간 음. 지금 날씨가 이래요, 여러분. 먹구름 가득. 비가 왔다 안 왔다 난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칼국수 먹기 딱 좋아. 사실 지금 식탁에 절찬리 공사 중이라서 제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다들 쉬고 있고, 음, 집에 있는 시간이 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밥을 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뭘 먹을까 하다가 오늘은 들깨, 들깨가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gasps> 들깨 칼국수 각이다. 여기 이 흰색 대리석 깔개는 저의 힐링 존이에요. 꽃과 귀여운 나타와 디퓨저와 식물까지. 좀 있으면 아조레스를 가는데 그 전에 공사가 완료되고 다시 재오픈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되게 기쁜 마음입니다. 이제 삼월 달에 모든 게 다 정리되고 휴가 딱 갔다 오고 나면 자가격리 면제가 풀릴 것 같아서 그러면 진짜 이제 다시 이제 코로나가 없는 일상으로 조금씩 가지 않나 이런 감격스러움. 그것도 그렇고 오늘은 한국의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당선이 된 날이에요. 또 향후 오 년은 어떤 역사가 이어질지 궁금하네요. 음. 짜란! 후루룩거리는 들깨 칼국수. 감자랑 버섯이랑 원래 양파랑 당근도 너무 좋은데 집에 없었어요. 있는데 귀찮았어 사실. 그리고 들깨 넣어서 간은 액젓으로. 이렇게 하면 진짜 엄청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비 오는 날 왕왕 추천. 음, 밥 먹을 때는 유튜브가 제격이 아니겠어요? 자취생들의 필수. 요즘 넷플릭스는 포르투갈 재밌는 게 없더라고요. 음. 나 생각해보니까 그때 다 먹고 무청김치 조금 남았어. 그때 비빔밥 해먹고 좀 남았었거든요? 그거랑 같이 환상 아닌가요? 맛있겠다. 음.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오, 진짜 맛 잘 뒀다. 음.
비 오는 날 꼭 해드세요. 진짜 맛있어. 여러분, 저는 밥을 먹고 막 이제 딩가딩가 좀 놀고 컴퓨터 일도 좀 하고 하다가 갑자기 급하게 나가요. 지금 밤 열 시가 다 돼가는데 왜 나가냐면 어, 테니스 제가 배우고 싶어가지고 계속 막 여기저기 연락을 했거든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업체가 계속 연락이 안 오다가 한 벌써 이 주, 삼 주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왔어요. Experimental class로 오라고 오늘 열 시에 열한 시까지인데 이제 마지막 끝나고 하는 건데 그냥 아무것도 필요 없고 그냥 준비해서 와가지고 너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테스트 해보고 이제 얘기를 하자 해서 지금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 타고 오 분 거리예요. 그래서 가가지고 음, 한번 해보고 올 예정이에요. 와, 진짜 너무 기대돼. 가보도록 할게요. 나 완전 두근두근이야. 선생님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야 될까? 아, 궁금해. 나도 빨리 쳐보고 싶어. 아, 이거.
Para mim, 자기 먹을 거야?
어, 자기 이거 먹을래? 이거 말파사다야. 그래서 나, 그치?
Só um bocadinho. Chega, chega, chega. Obrigado. Dá para um? Exato. Exato, estava assim, olha, eu queria quatro garrafas.
안녕 여러분. 저는 뭐를 하고 왔냐면 진짜 단골 카페에 왔어요. 집 앞에 있는 카페인데 너무 맛있는. 지금 아침 아홉 시인데 한 시간 동안 아침에 운동을 하고 왔거든요. 뭐냐면 필라테스. <laughs> 제가 원래는 한국에 있을 때 요가랑 필라테스를 했고 집에서 요가도 꾸준히 했던 편인데, 여기 살 때도 한 팬데믹이 되고 기운이 점점 없어지고 식탁을 운영하면서 일이 바쁘단 핑계로 몸을 너무 내버려뒀더니 몸이 너무 자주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제가 그럴 줄 몰랐어요. 너무 건강했어가지고. 근데 이게 다 운동빨이었나 봐요. 그래서 이대로 방치하면 안 되겠다 해서 두 가지를 시작했는데, 첫 번째는 몸의 코어, 우리가 몸의, 몸의 코어 근육을 위해서 어, 필라테스를 시작했고, 두 번째로는 제가 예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테니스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테리니. 그래서 테, 테니스도 지금 두 번 갔다 왔는데, 뭐지? 라켓을 쥐고 공을 넘기는 것만 연습하는데도 한 시간이 훌쩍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조금밖에 안 했는데 진짜 막 어제도 테니스 조금밖에 안 하는데 온몸이 아픈 거예요, 여기가. 오늘도 코어 운동을 했으니까 아마 내일 진짜 아프겠죠? 운동으로 다 풀어버리겠어요. 건강해지려고. 하지만 저는 건강한 돼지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먹습니다. Pão de queijo, 우리나라 찹쌀, 뭐랄까? 찹쌀 같은 느낌이에요. 음, 깨찰빵 느낌. 시원했어요. 요즘 일주일에 두 번씩 필라테스를 다니고 있는데 하루는 이렇게 기구를 이용한 운동을 하고 하루는 매트를 해요. 온몸이 아파 지금. Thank you. Thank you, sir.
I was going to buy my last show on YouTube.
Hard to open this always. 우와. 짜란!
It's already on.
Yeah.